야, 이거 완전히 뭐네.
자, 난 들어갑니다.
아니, 조금 이따.
세워, 안 세워?
아유, 스탠드 하면은 너무 불편해가지고.
아니, 이렇게 갖고 어떻게 하려고?
아, 어떻게 먹으려고?
아, 요건 빈대떡.
들고서 찍어요?
예.
아, 요거는 완자.
저거는 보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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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거는 보스의 술잔. 굉장히 큽니다.
완자랑 빈대떡이랑 똑같은 말.
이거 빈대떡.
<laughs> 그래요?
아니, 빈대떡, 이것도 빈대떡 아니야?
아니, 고기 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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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빈대떡.
이거 다, 고기 완자 다진 거야,
고기 완자.
아,
이거는. 이게 엄청 부드러워. 요건 씹는 맛.
그렇구나.
요거는 이제 녹, 녹두 빈대떡.
이- 이거는 빈대, 녹두 빈대떡.
요거는 고기 완자. 요거 다진 거예요.
고기 완자는 처음 봐.
아, 이거 구나.
자, 예, 오늘 아, 종로 광장시장에 나왔습니다.
목소리 진짜 좋으시다.
아, 종로유가네 육회 빈대떡집입니다.
상, 저 간판은 좀 이따가 좀 띄고요. 일단은 아, 지금 좀 커 보이는 게 예, 녹두 빈대떡이고 좀 작아 보이는 것이 어, 고기
어, 나. 아, 이거, 이거.
육회탕탕.
완자입니다.
고기 완자.
그래서 예, 사이좋게 이렇게 메뉴를
요게, 이게 육회탕탕입니다.
비벼야 돼요?
나누고 있습니다. 메뉴를 나누고
네, 비벼, 예, 비,
이거 찍고
그다음에 메인 메뉴, 어,
아니, 비벼요.
자, 요거를 노- 노른자를 가운데다 올리세요.
비벼도 돼요.
노른자를.
메인 메뉴가 이제 육회인데
그렇지.
아, 그 노른자를 올려야 되는 거예요?
가운데다가.
어,
아, 그렇죠. 그리고 비벼주세요.
아, 이게
아니, 지- 지금 뭐 하세요?
저 못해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이 노른자를 가운데다 넣고 비비는 겁니다.
아.
비벼주시는 겁니다.
육회탕탕.
이 집 어, 빈대떡이나 아, 오늘은 또 새로운 완자, 어, 완자 요리.
오, 얘네가 막 움직여.
좀 덜 비볐는데.
사실은 뭐 오늘 헛걸음을 해가지고 약간
아, 아저씨, 이, 이현성님.
덜 비벼야 되는데.
근데 그
<laughs>
밑에, 밑에 올라와야지, 밑에.
어떤 어떤 분이 그 개- 양, 일말의 양심을 느끼고
네, 이렇게 올라와야지, 이렇게. 예. 그냥 손을 빡빡 문지르.
헛고생을 한 노동력을 위해서 희생을 하는 이런 장면입니다.
뭘 또, 또 손을 할까봐 우리 송태호
아니,
<laughs>
대표님 또 눈을 또 위아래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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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원래 그렇게 하는 거지. 발, 발로 비비는 줄 알고 지금 비비려고 했지, 발로.
야, 지금 이거 뭐,
제가 이게 고무장갑 있었으면 내가 했어요. 비누장갑 있었으면은.
아, 우리 손맛.
손맛.
음식은 손맛.
손, 손맛이야.
그다음에 또 이분은 또 티셔츠도 벌써 이렇게 철이 이렇게 네, 반팔을 입었습니다. 반팔. 그리고 여기 어, 여기 딱 있죠?
아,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또 뒤집어요?
아니, 드시라고.
먹으라고요?
예.
어, 먹으라고요?
아니, 아니, 이걸 드시라고.
아, 아 드세요.
아니, 드세요.
아, 위아, 위아래가 있지.
원래 원래 저렇게.
아까도 괜찮아.
윗부분부터 드세요.